점과 그 기울기가 주어진 거죠.
네.
자, 두 점 요거를 지난대요. 그죠?
네.
그러면은 자, 이거를 이은 선분 중점을 지난대요. 중점 구하는 거 기억나요?
네.
어떻게? A, A 더하고 2로 나누고 2로 나누고 2로 나누면 되죠?
네. 네.
자, 이거 여기 길이에서 여기 길이 빼주면은 마이너스 4에서 6 빼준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은 얘 더하기 얘죠?
네.
얘 더하기 얘니까
2.
2로 나눈 거. 그래서 1이죠.
네.
1이에요. 그죠?
네.
그리고 2에서 8 더했죠.
네.
더한 거에서 2를 빼줬으니까 5.
네.
그러면 중점은?
1,5.
네, 중점은 1,5예요. 자, 1,5를 지나고 기울기가 3이래요. 마이너스 3.
네.
그러면은 자, y는 ax잖아요. 그쵸?
네.
자, ax인데 기울기가 몇이래요?
마이너스 3.
네, 마이너스 3. Y는 잠깐만요. 자, 중점. 자, 요걸 지나간다 그랬잖아요. 그쵸?
네.
자, 그러면은 y는 자, 1 지나간다 그랬으니까 일단 기울기 써주고 x-1이 되죠.
네.
그리고 1,5니까 5가 플러스 5 붙여주면 돼요. 일반적으로는 뭐 이렇게 막 마이너스 5 여기다가 이제 구해주거든요.
네.
근데 그럴 필요 없이 어차피 이항 해줘야 되잖아요.
네.
여기 있는 거 그냥 플러스 해가지고 그냥 뒤에다 붙여주면 돼요.
어.
그러면은 이제 이거 전개해주면은
네.
y는 마이너스 3 x 플러스 3이니까 플러스 3이니까 이항해준 거 여기 있는 거 더해준 건 3 마이너스 3x 플러스 8 이렇게 되죠.
네.